이거 뭐?
넌 왜 꽃 안 펴? 넌이야. 넌 왜 꽃 안 펴? 글 그림 카타리나 마쿠로바. 응? 이거 진짜 꽃이 안 폈네. 이거 뭐야?
아니 여기 당근 토끼가 이 당근 다 먹어서 배가 똥똥해져.
당근인데?
아, 그래?
<laughs>
응?
맞아요. 저 봤어요, 저도.
려원이도 봤어요?
나도 봤어요.
엄마는 처음 보는데 궁금해.
이거 당근 다 먹어가지고 여기 꽃이 생기던데.
아,
아, 진짜?
네.
돌리면.
돌리면? 그게 무슨 말이야?
응.
한번 보자. 엄마 궁금해.
돌리.
어? 꽃이 많네. 이건 무슨 꽃이야? 꽃 있는데?
바로 장미꽃.
장미꽃. 우리 전에 봤던 장미꽃.
장미꽃.
맞다. 장미꽃이네.
장미꽃 생겼네.
응? 곰돌이가 어디 가는 거야?
귀엽다.
어?
엄마, 귀엽다, 아까.
응. 귀엽다, 곰돌이.
아까 귀엽다.
당근을 팔아서 바로 장미꽃 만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집 정원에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정원에 작은 풀이 새로 났어요. 다른 풀들처럼 초록색인데요. 그런데 뭐가 달라? 다른 거는 꽃이 폈는데 이거는 꽃이 없네?
당근이라.
진짜 꽃이 안 펴요. 어서 예쁜 꽃이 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왜 꽃이 안 피지? 여기는 다 꽃이 폈는데.
아니 이거 붙여야 돼. 이거 붙여 없는데.
붙여야 돼. 여기 밑에. 밑에 토끼 있다, 그치?
그래서 물 준다.
토끼. 나는 정성껏 풀을 돌보아요. 물 준다, 그치?
응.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물을 주고요.
먹는다.
먹는 거야?
뜯어서.
토끼가 밑에서 먹으면 어떡해? 떨어진 잎사귀도 쓱쓱 싹싹 쓸어주지요.
어머, 이거 뭐야?
진짜 먹으려고 한다. 어떡해?
야.
계속 물 주고 있는데, 그치? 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물도 주고 쓱싹 싹싹 잎사귀도 쓸어주고 풀에게 밝은 빛도 듬뿍듬뿍 쐬어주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꽃이 안 펴요. 우와, 당근 봤어? 당근 어때? 아까보다.
조금 아까
아까보다. 당근 제일 처음보다. 어떻게 됐어? 당근에 물 주고, 이거 봐.
아까 전에 작은데 왜 이제 커지?
맞아, 커졌지.
뿌리 왜 이까지 생겼는데 왜 이까지?
뿌리도 이까지 길어졌어. 여전히 꽃이 안 펴요. 어이, 토끼 봐. 맛 좋은 차를 조르륵 뿌려주면 꽃이 필까요?
엄마 이거 봐요. 이거 뭐야?
응? 식탁을 왜 들고 오지, 토끼들이?
식당에 들고 와서 의자에 있을
맛있겠다 하는데 표정 봐.
하지만 풀은 차를 좋아하지 않나 봐요. 차를 좋아하지 않나 봐. 꽃이 그래도 안 펴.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풀이 힘들까 봐 어떻게 했어? 파라솔.
맛있다. 다 왔다. 맛이.
파라솔도 해줬어. 파라솔. 파라솔로 그늘을 만들어주지요. 어머, 어떡해 진짜. 토끼들 친구들이 다 와가지고 밑에서 먹는다.
이거 봐, 먹는다.
먹는다.
응.
풀에게 밤마다 잘 자라는 인사도 해주어요.
엄마 먹는다, 먹는다.
잘 자, 풀아. 내가 깜빡하고 그냥 가면 풀은 밤새 잠들지 못할 거예요. 당근들 계속 먹고 있어. 토끼들이 당근을 계속 먹고 있어. 좋은 생각이 났어요. 풀에게 꽃 피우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풀아 풀아 잘 들어봐. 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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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는 거라고 라고 꽃에게 말해주어요. 그런데 풀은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나 봐요. 여전히 꽃을 안 피워요.
꼭 모양 같아.
아, 꽃 모양 같아? 토끼들 배 봐. 토끼들 당근 이렇게 많이 먹었어.
배 터졌다.
왜 터졌다?
배불러.
여기 저 있는데.
배 터지려고 한다. 응.
배 터져.
정말 정말 꽃이 피었으면 좋겠어요.
피었는데, 여기? 피었는데?
꽃이 어디 폈어? 피었어? 이거 당근인데?
피었는데? 맞아요. 맞지, 디아나?
맞지, 리아나?
돌리야, 이거 꽃이야.
아, 진짜?
꽃으로 피었네.
대체 왜 꽃이 피지 않는지 알아봐야겠어요. 왜 꽃이 피지 않는 거지?
그래, 좋은 생각 나서 뒤집은 거 아닌가?
좋은 생각이 났어? 어! 아! 이제 알았어요. 내가 큰 착각을 했지 뭐예요? 이거 봐. 뽑았어.
돌려.
풀을 뽑았어. 뽑았더니 뭐야 이거. 당근이 조금 나왔네. 그치? 밑에 당근 하나도 없고. 토끼 깜짝 놀랐다. 토끼가. 그치? 땅 밑에서 예쁜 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었어요. 아, 오, 정말.
먹어서 이렇게 꽃이 피었어.
장미꽃 같이 생겼네. 아, 그치. 꽃이 위로 아니고 여기 밑으로 폈었나 봐. 라고 생각했어.
나만이
응, 리안이 말이 맞네. 우와, 꽃이 활짝 피었어요. 정말 예쁜 꽃이죠?
아니요.
아니요.